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BTS 진, 넷플릭스 예능 대환장 기안장 스태프 전원의 오징어 선물. 비티에스의 진이 넷플릭스 예능 프로그램 대환장 기안장에서 특별한 선물을 전하며 팬들과 스태프들에게 훈훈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진은 프로그램 촬영 중 스태프 전원에게 오징어를 선물하며 그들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선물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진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가 돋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대환장 기안장의 매력. 대환장 기안장은 다양한 게임과 미션을 통해 출연자들이 웃음을 주고받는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케이팝 아티스트와 일반인들이 함께하는 새로운 형식의 예능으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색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진은 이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팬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진행 속에서 진은 유머와 재치를 발휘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의 특별한 선물. 진이 스태프들에게 오징어를 선물한 이유는 단순히 간식거리를 제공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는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고 그들의 노고를 인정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징어는 진이 좋아하는 간식 중 하나로 그가 직접 선택한 선물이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깊습니다. 그는 항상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선물은 그 마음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뜻한 배려의 의미. 진의 행동은 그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진정한 인간미를 지닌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항상 팬들과 스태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번 오징어 선물은 그러한 그의 배려가 잘 드러난 사례로 스태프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의 작은 선물이지만 그 안에는 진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많은 스태프들이 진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더욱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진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며 팬들의 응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팬들은 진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를 느끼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이번 대환장 기안장에서의 오징어 선물 사건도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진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습니다. 진의 영향력. 비티에스의 멤버로서 진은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팬들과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그의 인성과 매력을 더욱 깊게 이해하게 됩니다. 진의 배려와 사랑은 단순한 선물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 비티에스의 진은 대환장 기안장에서 스태프 전원에게 오징어를 선물함으로써 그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항상 주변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노고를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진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앞으로도 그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합니다. 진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며 그의 따뜻한 행동이 더욱 빛나는 순간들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